우미랑 진짜 다르다.
9번째 찌찌 물리는 중. 오늘 새벽 2시 반, 4시 45분, 12시 45분, 지금 6시.
아, 근데 우미 때랑 비슷해?
아니, 우미보다는 텀은 길어.
그래?
우미는 진짜 1시간, 2시간 이랬잖아. 그래도 얘는 2시간 이상씩은 좀 맞춰주고 있어.
근데 유일하게 다른 점이 운다는 거잖아. <laughs> 우미는 안 울었잖아.
어. 안 울었지. 꿀꺽꿀꺽 소리 좀 들어봐. 이 꿀꺽꿀꺽 넘어가는 소리가 너무 귀여워. 그리고 유축해서 젖병으로 먹일 때보다 훨씬 애기가 편안해해. 근데 괜찮아, 종태? 약간 좀 내 욕심인가 싶어서. 종태가 약간 피곤해하는 나를 보는 걸 힘들어하는 것 같아.
나는 편한데 은지가
편해? 그래도 종태가 빨래면 설거지면 싹 다 해줘가지고 집도 너무 깨끗하고 난 너무 고맙지.
아기 안 할게.
더 좋아? 잠깐만 기다려봐. 엄마가 이거 목 사이에서 나는 냄새 한번 맡아볼래? 자, 어때? 더 냄새 맡아봐.
아니 우리 완전 속았네. 출소하고 아니 <laughs> 태어나고 2주 동안은 거의 그냥 풀잠 때리더니
출소요? 크는 거지? 엄청 커졌잖아. 이 얼굴 우미보다 큰 것 같아. <laughs>
지금 거의 하루 24시간을 2시간 간격으로 직수한 기분이 어때?
아니, 기분은 좋지. 잘 먹으니까. 내 새끼 잘 먹고 잘 사는 것만큼 좋은 게 어딨어. 근데 이제 내가 비타민 잘 챙겨 먹고 있지. 이제 하진이 미래지 이제.
애기가 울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 같이 있어요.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있어요.
다 같이 있어요. 엄마 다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
강해요.
경혜 이모도 와야 돼? 엄마 카메라에 보고 얘기해. 경혜 이모 빨리 오세요 해.
경임.
강해요. 빨리 오세요.
보고.
하진이모도 있고 엄마도 있고 오돌이도 있고 우미도 있네.
어, 응, 응, 응.
<laughs> 마지막에 이 손이 왜 나는 거야?
<laughs> 체력은 괜찮아?
잘 먹으니까.
그래?
이거 뭐야?
그래?
응.
분유할까?
이거 누구?
왜 저래?
아니 나는 편한데 그래도 분유를 좀 섞어줘야 은지 피곤할 때 좀 더 자고.
아, 분유 먹이는 거 상관없는데 그 양을 맞추려면 모유를 일단 맞춰서 가는 거지. 길게 보자니까 길게.
얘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자고 있어.
근데 왜 내려놓으면 우는 거야?
피랑 같이 괜찮아요.
몰라. <laughs> 나도 처음이야.
다 같이 노래해요.
다 같이 노래해요? 무슨 노래 부를까요? 다 같이?
다 같이 노래해요.
무슨 노래 부를까요?
다 같이 노래.
그러니까 무슨 노래?
다 같이 노래.
아, 제목이 다 같이 노래야?
응.
아니 우미가 분위기 전환시켜주려고 그냥 한 것 같아.
다 같이 노래.
같이 노래해. 또 코딱지가 있어, 엄마.
더러워 죽겠네. <laughs>
다 같이 노래해요.
네, 알겠어요.
다 타요. 깨전드 다 타요. 다 타요. 깨전드 다 타요. 깨전드.